야, 라이프위버 잘하는 사람 진짜 대박이더라.
그치. 아니, 근데 진짜 잘 쓰면 진짜 대박이라니까.
꼴보기 싫은 놈 궁에다가 다 박으래. <laughs>
<laughs>
마우가구나? 마오가가 아니고?
응, 우가래.
우가, 우가.
마, 우가, 우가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 여기 적이 있어요.
그 라이프위버 얘 있잖아.
응.
쟤 캐서디 궁 쓸 때 올려버리면 대박이더라.
어, 그치, 그치.
이게 타이밍 맞아야 돼.
한 송이 꽃에 당신의
그치, 그치.
야, 끌고, 아유, 씨.
놓쳤지? 그럴 것 같았어.
못 끌고 왔어.
얘 있으면 어차피 못 이겨, 쟤네.
아우, 죽었네.
아유.
이 똥 받았네, 얘. 아, 나 걔 내가 죽였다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아니네. 열심히 때렸는데. 나 밥을 저렇게 쓴 거야?
어, 일부 상대방 위에다 쓴 것 같아.
야, 이 너무 녹았는데?
노린 것 같아? 몰라. 후라이래.
아, 아. 야, 얘 나 못 따라왔어.
좀 뛰어볼까요?
안 걸렸지?
오! 어.
좀 어때요?
아, 죽었네.
아니, 잘
근데 죽었어.
갈 곳을 찾으세요.
아, 있을 걸 그냥.
나무가 사라졌어요.
힐해주러 갔다가.
아, 근데 죽었어. 아이. 나 진짜 기가 막힌 플레이 했는데. 자리야 궁 저런 거 쓸 때 막 시프트로 날려서 위로 뛰게 오라고 하더라고.
음, 애쉬가 잘못했네, 진짜.
돌아왔으니 다시 시도해볼까요?
근데 너만 떴냐?
어.
생명에서 생명. 얼른
이렇게. 아, 썼어?
아이,
아유. 잘 뛰었는데. 아, 쟤 죽었어 또.
힐 밴이야. 아,
아.
이 바리케이드 미는 보람이 있는데요.
그냥 와. 아, 미안해. 아, 괜히 끌고 왔다.
아, 형, 아니야, 저기야.
가볼까요?
아우.
후라이, 후라이.
저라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.
빨리 오라 끌고 왔더니 걔네 다 내려와가지고. 으.
바리케이드가 움직여요. 함께 하시죠. 이쪽이에요. 생명에서 생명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나 잘 쓰지 않았냐? <laughs>
어, 잘 썼다, 잘 썼다.
눈부신 생체광처럼.
밥을 살렸어. 로봇만 열심히 밀게.
외로웠던 참이었어요. 나무가 쓰러졌어요.
밥을 막은 것 같기도 하고 멀리서 보니까 잘 모르겠어.
조심하세요.
응, 막은 거 맞아.
막은 것 같아, 그지?
살짝 막았어.
이거면 될 거예요.
살린다고 생각해.
바람이 휘 불어요.
아?
우리의 힘이 서로 얽히길. 재생의 힘.
위도 있어?
응. 있는데, 진짜 못 사가지고, 나가 안 죽어.
아, 처음부터 있던 애야?
응, 아, 아니, 중간에.
그지?
응. 와, 힐러 미쳤대. <laughs> 슈팅 두 개 맞았어.
아, 진짜? 난 하나. 아, 저렇게 올렸는데.
<laughs>
걔 궁을 너무 빨리빨리 쓴 것 같아.